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네 가지 보호명상 중에 두 번째인 자애 수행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자애란 다른 이의 번영과 행복을 진정으로 바라는 성품입니다. 법체로는 썩냄없음이라고 하는 마음부수입니다. 먼저 자애 특질을 나타내는 게송을 한번 독송해 보겠습니다. 중생번영 행함 특징, 중생번영 이끔 역할, 원한 제거 나타나고 열이자기 근인 자애, 사두, 사두, 사두. 자애의 특징은 중생들의 번영을 행하는 것입니다. 자애를 가진 이는 다른 이에게 불이익을 생겨나게 하는 몸의 행위나 말의 행위나 마음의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에게 세간의 이익, 출세간의 이익을 생겨나게 하는 몸과 말과 마음의 행위만 합니다. 자애의 역할은 그렇게 중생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자애는 원한을 제거하는 것으로 지혜에 나타납니다. 혹은 원한을 제거해주는 이익이 있습니다. 자애를 가진 이들은 이 자가 예전에 나를 속였다, 나를 괴롭혔다 라는 등으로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원한은 불과 같아서 중생들을 태웁니다. 자애는 물과 같아서 중생들을 서늘하게 합니다. 자애가 생겨나게 하는 가까운 원인은 이치에 맞게 올바르게 합리적으로 마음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에만 마음을 기울이면 썩냄이 생겨납니다. 장점에 마음을 기울이면 썩냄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자애가 생겨납니다. 이처럼 다른 이의 장점, 마음에 드는 상태를 보는 것이 자애에 가까운 원인입니다. 자애를 닦는 방법에는 몰입삼매를 얻기 위해 주된 수행주제로 닦는 방법과 자신의 주된 수행주제를 거친 썩냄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보호명상으로 닦는 방법이 있습니다. 몰입삼매를 얻기 위해서는 먼저 썩냄의 허물과 인욕의 이익을 반조해야 합니다. 썩냄의 허물과 인욕의 이익을 보고 알아야 썩냄을 버리고 인욕을 얻어서 자애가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애경에 언급된 열다섯 가지 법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렇게 선행법들을 갖춘 뒤 절대로 자애를 닦아서는 안 될 사람과 먼저 자애를 닦아서는 안 될 대상 사람을 알아야 합니다.
이성과 죽은 이에 대해서는 자애를 닦아서는 안 됩니다. 이성에 대해 자애를 닦으면 탐욕이나 애착이 중간중간에 생겨나 자애를 닦기 힘들고, 죽은 이에 대해 자애를, 자애를 닦으면 몰입삼매가 생겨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먼저 닦아서는 안 되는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이나 매우 좋아하는 사람이나 무관한 사람이나 원한을 가진, 원한이 맺힌 사람, 이런 사람에 대해서는 먼저 자애를 닦아서는 안 됩니다. 싫어하는 사람을 처음부터 대상으로 하면 자애가 잘 생겨나지 않습니다. 매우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를 처음부터 대상으로 하면 그의 행복과 고통 때문에 애착과 슬픔이 쉽게 생겨납니다. 무관한 사람을 처음부터 대상으로 해서도 자애가 잘 생겨나지 않습니다. 원한 맺힌 사람에 대해서는 썩냄이 먼저 생겨납니다. 그래서 먼저 본보기를 마련한다는 의미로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내가 위험이 없기를, 근심이 없기를, 고통이 없기를, 행복하게 잘 지내기를 이라고 마음 기울이면서 자애를 닦아야 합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처럼 다른 이들도 각자 행복하기를 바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쉽게 다른 이들에 대한 자애가 생겨납니다. 그 뒤 존중하는 사람에 대해서 자애를 닦아 몰입삼매에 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좋아하는 사람이나, 이어서 무관한 사람, 이어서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차례차례 자애를 닦은 뒤 이들 모두를 평등하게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경계를 허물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자신의 수행 주제를 보호해주는 보호명상 수준, 수준으로 자애를 닦을 때는 마찬가지로 먼저 바탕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신을 대상으로 간략하게 자애를 보낸 뒤에 존경하는 분이나 스승님, 그리고 가족이나 동료 수행자들, 자신을 보호하는 천신들, 집이나 정사를 보호하는 천신들, 지역과 도시의 모든 존재, 시방의 모든 존재에 대해서 차례대로 자애를 보내시, 보내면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내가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스승님께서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함께 수행하는 도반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나를 보호하는 천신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이 정사를 보호하는 천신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가족과 이웃을 포함하여 일체 모든 존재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자애를 자주 닦으면 다음과 같은 열한 가지 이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같이 게송을 독송합시다. 오매 편안 악몽 안고 인천조화 천신보호 불독 무기 못해치고 삼매 빨리 얼굴 맑아 임종불매 사후범천 자애 이익 열한 가지. 사두 사두 사두. 네, 게송에서 오매 편안이란 오매, 즉 잠에 들 때도 편안하게 잠들고 잠에서 깰 때도 편안하게 잠에서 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이고, 세 번째로는 악몽을 꾸지 않습니다. 게송에서 인천조화라고 할 때 인은 즉 사람들이 좋아하고 천 다섯 번째는 천신들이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는 천신들이 보호해주기까지 합니다. 일곱 번째는 불이나 독, 무기가 해치지 못합니다. 여덟 번째는 십계 삼매에 듭니다. 아홉 번째는 용모가 맑습니다. 열 번째, 임종불매라는 것은 임종할 때 헤매지 않고 깨끗한 마음으로 죽는다는 뜻입니다. 열한 번째, 자애 선정을 바탕으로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 열반까지도 증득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하더라도 선정을 닦았다면 범천 세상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혹은 자애 선정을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 인간 세상이나 욕계 천상 세상이라는 선처에 태어나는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애 이익과 관련하여 일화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 비구 오백 명이 부처님께 수행 주제를 받고 멀리 떨어진 어느 숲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숲에서 사는 산신이나 목신들은 아, 계를 잘 지키는 스님들이 우리들이 지내는 곳에 오셨구나. 스님들이 아래에서 지내는데 우리들이 자식들과 함께 나무 위에서 지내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서 모두 나무에서 내려와 지냈습니다. 이렇게 보름이 지나자 이 산신이나 목신들, 천신들은 다음과 같이 서로 상의를 했습니다. 아, 우리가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도 옳지 않고 땅에서 계속 지내는 것도 너무 힘드니 스님들을 숲에서 떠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상의하고서 비구들이 낮에 수행하는 곳이나 밤에 잠을 자는 곳, 경행하는 곳 등에 머리가 없는 모습, 다리가 없는 귀신 모습 등으로 나타나거나 무서운 소리를 질러대며 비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비구들은 너무 힘든 나머지 숲을 떠나 부처님께 돌아가서 그 사실을 여쭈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여, 그대들이 무기를 가지고 가지 않아서 그런 것이다. 자, 이 무기를 가지고 가라 라고 하시며 자애경을 설해 주셨습니다.
비구들은 부처님께서 주신 자애경을 수지한 뒤 그 숲으로 돌아와 자애경을 독송하며 숲의 천신들에게 자애를 보냈습니다. 숲의 천신들도 그 소리를 듣고 자애의 마음이 생겨나 비구들을 환대하며 발우와 가사를 받아주고 다리를 주물러 드리는 등 시중을 들고 여러 위험들로부터 보호해 주었습니다. 비구들은 삼매를 얻어 그것을 바탕으로 위빠사나 수행을 했고 부처님의 게송 끝에 모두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일화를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미얀마를 영국이 점령했을 때의 일입니다. 미얀마 서북부 지방의 강고라는 도시에 우산툰이라는 남편과 또 쉐이라는 부인, 그리고 그 둘 사이에 우치띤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인 도쉐이는 글을 잘 몰랐, 몰랐습니다. 그래도 삼보에 귀의한 불자로서 매일 예불하면서 삼보의 덕목을 독송과 보경으로 독송하고 축생들에게까지 자애를 보내고 또 그러한 선업을 회향하는 그런 여러 가지 선업을 행했습니다. 법회가 있으면 법문을 듣고 다른 사람에게 다시 전해주기까지 했습니다. 남편인 우산투는 봄베이 버마 목재회사에서 서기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영어도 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와 달리 자주 새 사냥을 나갔다고 합니다. 아내가 새 사냥을 하지 마세요. 짐승들이 불쌍합니다. 집에 먹을 것도 많은, 많습니다. 라고 말려도 우산투는 아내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사냥을 나갔습니다. 그러면 아내 도쉐이는 숲에 있는 모든 새와 짐승에게 다음과 같이 위험이 없기를, 숲을 보호하는 천신들이 잘 보호해주기를, 남편이 사냥을 하러 가니 잘 도망치기를, 잘 숨기를, 건강하고 위험이 없기를 이라고 자애를 보내면서 총뿌리에 침을 붙였습니다. 예, 총뿌리에 침을 붙이면서 자애를 보냈다고 합니다. 남편의 그 모습을 본 남편은 아, 자애를 다 보냈어. 오늘 쇠고기 실컷 먹게 해주리라 라고 하면서 사냥을 나갔지만 그런 날은 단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합니다. 아내 몰래 사냥을 가면 한두 마리 잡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그 목재회사의 한 코끼리가 매우 거칠어서 다루는 사람을 두세 명 죽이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영국 회사는 그 코끼리를 죽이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사실을 안 도쉐이는 남편에게 자신이 기를 테니 죽이지 말고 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돈을 받지 않고 그냥 도쉐이에게 코끼리를 주었습니다. 도쉐이는 집 근처 공터에 코끼리를 묶어두었습니다. 이 코끼리는 다가오는 개나 닭을 밟거나 코로 내리쳐 죽이고는 했습니다.
도쉐이는 계속 코끼리에 다가가 바나나 등 먹을 것을 주면서 죽이지 마라, 나쁜 행위를 하지 마라 라고 말하면서 계속 자애를 보냈습니다. 코끼리는 도쉐이에게는 거칠게 행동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더 특별한 것은 이 아들이 세 살 정도 되어서 걸어 다닐 때 이 코끼리 다리 아래로 이리저리 다녔지만 코끼리는 전혀 아이를 해치지 않고 살짝 코로 비키게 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잘 조련되어 목재를 나를 수 있게까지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도 회사에서 나와 새 사냥도 그만두고 버고의 마하시 센터로 와서 수행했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러한 자애 명상도 위빠사나 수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호명상으로 잘 수행해서 거친 썩냄으로부터 여러분들 위빠사나 수행을 잘 보호하셔서 편안하고 활력하게, 편안하게 활력하게 위빠사나 수행을 잘 실천하셔서 차례차례 위빠사나 지혜가 향상되어서 도화의 지혜로 열반을 증득하신 거룩한 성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두, 사두, 사두.